갚지 않아도 되는 사업자금이 있다고? 정부 중앙부처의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 정부출연금 사업, 정부 알앤디 지원사업. 안녕하세요. 기업발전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예비 창업자 사장님, 막 사업을 시작해 거래처 개발에 정신이 없으신 사장님, 그리고 밤늦은 시간 직원들은 이미 모두 퇴근했는데 사무실에서 홀로 불 밝힌 채 내일 지급할 직원 월급을 맞추시고 계시는 사장님, 이 모든 사장님들의 영원한 숙제는 사업자금입니다. 오늘은 갚지 않아도 되는 사업자금 꿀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정부 중앙부처는 현재 십팔 부처 오 처 십칠 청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국가재정은 대기업만이 아니라 기업체의 대부분인 중소기업에 대하여 재정의 상당 부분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소기업에 투입되는 재정지원 자금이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중소기업에 투입되는 재정을 정책자금이라 하는데요. 정책자금을 간단히 정리하면 출연금, 보조금, 융자금으로 구분됩니다. 정책자금에는 갚아야 할 자금과 갚지 않아도 되는 자금이 있는데요. 갚아야 할 자금인 융자금은 정부 보증과 정부 융자금으로 구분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상세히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갚지 않아도 될 자금은 보조금과 출연금인데요. 정부 보조금 또한 추후 별도의 시간에 상세히 다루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기업의 기술개발 지원금이라 불리는 정부 출연금, 즉 정부 중앙부처의 중소기업 지원사업인 정부 알앤디 과제자금 꿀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중앙정부의 절반에 해당하는 부처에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정부 알앤디 지원사업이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무이자 무담보 무상환 지원사업입니다. 대기업은 당연히 수십 년 전부터 어마어마한 혜택을 누려왔는데요. 대기업에는 정부가 아무리 많은 혜택을 주어도 고용 창출에는 큰 영향을 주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오히려 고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중소기업, 여기에 정부의 정책이나 지원이 집중되면 그게 바로 고용 창출의 효과가 크기 때문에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업 현장에서 땀 흘리시는 사장님, 정작 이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잘 모른다는 데 아쉬움이 있습니다. 중소기업 사장님들 꼭 기억하세요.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기술개발 과제자금이 정부 중앙부처에 있다는 것, 무이자, 무담보, 무상환 자금이라는 것을. 중소기업에 대한 정부 지원 사업을 하는 곳은 중소벤처기업부를 필두로 해서 농식품부, 과기정통부, 문체부, 산업부, 환경부, 국토부, 그리고 방사청, 해경청 등 일반인이 들어본 정부 부처는 대부분의 중소기업 지원용 알앤디 사업이 있습니다. 정부는 매년 일월경에 한 해 동안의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발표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 정책은 일월에 발표될 예정이고요. 정부 합동 발표 일정은 포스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이천십구 년 지원사업 합동 발표의 포스터입니다. 참고하세요. 이천이십 년 중소기업 지원사업은 곧 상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십구 년 중소기업 지원사업 정책이었습니다. 다만 지원되지 않는 업종이 있는데요. 경마, 카지노, 복권 등과 같은 사행성 종류의 업종은 아예 법률로 정해서 참여를 금지시켜 놓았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내 사업체가 한두 명을 고용한 소상공인 규모라 해도 모두 정부 지원 사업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어느 사장님은 개인 기업이라 안 되는 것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개인 사업체이든 법인 사업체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즉 기업의 규모에 상관없이 가능하고요. 개인이든 법인이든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정부 지원 사업의 지원 대상이 되는 업종을 보면 농작물 재배업, 축산업과 같은 일 차 산업도 당연히 지원 대상 업종입니다. 식료품 제조업, 자동차 부품 제조업, 선박 부품 제조업 등 전국의 모든 제조업은 당연히 지원 대상이 됩니다. 최근에는 삼 차 산업인 서비스업도 해당되고 당연히 사 차 산업인 융복합 산업도 좋습니다. 말하자면 우리나라에서 어떤 업종이든지 사업을 하는 대부분의 사장님들이라면 해당 안 되는 사업 아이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원사업은 리그를 정해놨습니다. 창업한 지 칠 년 이내와 칠 년 이후를 구분했습니다. 창업 칠 년 이내의 기업을 정책기관에서는 창업기업이라 합니다. 내가 만일 창업한 지 육 년째라면 창업기업 리그에서 지원사업을 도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칠 년 이내에 창업기업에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걸음마 단계의 기업에 지원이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정부 지원사업 정보는 상세히 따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특별히 창업사장님이나 기존기업 사장님 중 정부가 지난 칠월에 발표한 사 차 산업혁명 전략 분야에 해당이 된다면 더 많은 기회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사 차 산업혁명 전략 분야가 무엇이냐 하면요. 지난 삼십 년간 대한민국을 먹여 살려왔던 중추산업이 자동차나 반도체 산업이었는데요. 이러한 산업처럼 미래의 한국을 먹여 살릴 미래의 먹거리 산업은 무엇인가 라는 로드맵이 바로 중소기업 사 차 산업혁명 분야, 이십 대 전략 분야, 백오십이 개 품목이라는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분야 이십 대 전략 분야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에서부터 시작해서 자율주행차, 신재생에너지, 핀테크에 이르기까지 이십 대 전략 분야라 지칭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 분야는 정부가 우대하는 분야이므로 특별히 이 분야의 사장님들께서는 반드시 정부 지원 알앤디 사업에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대한민국에서 사업하시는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공짜 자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정부의 알앤디 과제 자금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개, 개인 사업체이든 법인 사업체이든 가능하고요. 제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업종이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창업한 지 칠 년 이후도 가능하지만 칠 년 이내의 창업기업은 더 많은 기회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알앤디 과제 자금은 무상환, 무담보, 무이자이지만 성공 판정을 받았을 경우에는 기술료를 정부에 약간 지불하면 되는데, 기술료는 기술개발 종료 후 오 년간 연구개발 결과물의 사업화를 통해 발생한 매출액의 일정 비율로 납부하도록 합니다. 이 기술료가 다시 세금으로 돌아와 중소기업의 지원이 되는 선순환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갚지 않아도 되는 사업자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무이자, 무상환, 무담보 자금에 대한 정부 합동 발표가 나는 대로 상세한 내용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